태유티비의 태유입니다. 오늘 제, 잭과 콩나무 책 읽어볼게요.
어, 잭과 콩나무인데 여기 책에서는 잭과 콩줄기라고 돼 있네요. 네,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짜잔! 자, 여기 아래다 내려놓고 태아도 옆으로 가볼까요?
응.
자, 여기 뒤로 오세요. 자,
네, 여기 왜 콩죽이지?
어, 글씨가 콩줄기. 태유, 태유 뒤로 오세요. 이쪽으로. 응. 자, 한번 읽어볼게요. 잭과 콩줄기. 누가 잭이에요? 얘가 잭이죠. 콩줄기는 어디 있어? 그래, 그게 다 콩줄기지?
내가, 내가.
어, 내가 내가 싸우면 안 되지. 형, 이건 형이 하기로 했잖아. 태아는 저거 강아지 저거 하기로 했잖아. 그지? 형아가 넘겨주세요.
이거 내가, 응, 내가 했는데.
어, 어, 이거 형아가 하기로 했는데. 자, 읽어볼게요. 이거 누구예요?
할아,
어,
할아버지가 있고 누구야?
어, 친구.
잭. 얘는
옴초.
소가 있죠?
어, 어, 넘쳐.
자, 우리 글씨에 소야, 소. 젖소.
졌죠?
어, 우리 뭐라고 써있는지 볼게요. 잭이 터벅터벅 길을 걷고 있는데 낯선 할아버지가 말을 걸어왔어요. 얘야, 어디 가는 길이니? 저요?
um매, um매.
시장에 젖소를 팔러 가고 있어요. 그럼 여기 이 콩과 젖소를 바꾸지 않을래?
음, um매, um매 졌죠?
음메 음메 젖소야.
응.
에이, 고작 콩알 몇 알과 젖소를 바꾸는 바보가 어디 있어요? 이 콩은 그냥 콩이 아니란다. 땅에 심으면 하룻밤새 하늘까지 자라는 요술콩이야. 우와, 정말이에요? 잭은 요술콩이라는 말에 젖소를 콩과 얼른 바꿨어요. 태유야, 콩이랑 소랑 바꾸면 될까 안 될까?
안 돼.
왜 안 돼?
이거는, 이거는 원래 거인이.
응? 거인이야? 콩이, 콩이 더 비싸, 소가 더 비싸?
어, 콩이.
소,
소가 더 비싸, 그지? 그럼 원래 바꾸면 안 되겠지? 근데 잭은 요술콩이라는 말을 믿고 바꿨대요. 자, 어? 누구예요?
할머니,
아니, 엄마예요, 엄마. 엄마가 기분이 어떤 것 같아?
하나,
화가 났지? 왜 화가 났을까? 왜 화가 났을까?
음, 이거, 이거
어, 콩으로 바꿔왔다 그래서 화가 난 거지?
응.
한번 읽어볼게요.
서들 거는
어, 소는 없어지고, 그지?
친구가 울고 있죠.
어, 울고 있어?
응.
집으로 돌아온 잭은 어머니에게 신이 나서 말했어요. 어머니, 이것 좀 보세요. 젖소와 바꾼 요술콩이에요. 뭐? 고작 콩 몇 알이랑 젖소를 바꿨다고? 그 젖소가 얼마나 훌륭한 젖소인데. 세상에, 요술콩이 어디 있다고 그런 거짓말에 속았니? 잭의 어머니는 화가 나서 콩을 창밖으로 던져버렸어요.
어머니에게 꾸중을 들은 잭은 저녁도 못, 먹지 못하고 잠이 들었어요. 엄마가 화가 났어. 그거, 어,
엄마가 화가 났어.
엄마만, 엄마만 밥 먹고.
어, 엄마만 밥 먹었나 봐. 젖소를 왜 바꿔왔냐고 엄마 화났어요. 콩은, 콩이 쓸모도 없는데 왜 바꿔?
누가 울고 있죠?
잭이 울고 있나 봐. 한번 볼게요. 다음날 아침이 되었어요. 우와, 이게 뭐예요?
어, 잭과 콩나무.
어, 우리 집 옆에 콩나무가 이렇게 길게 나온 거예요. 콩줄기가. 다음날 아침 잭은 잠에서 일찍 깼어요. 그런데 이상하게도 방이 어두웠어요. 어, 왜 이렇게 어둡지? 무슨 일인가? 창밖을 본 잭은 깜짝 놀랐어요. 어제 어머니가 창밖으로 던진 콩이 자라서 하늘까지 닿아 있는 게 아니겠어요? 할아버지 말씀이 맞았어. 당장 올라가 봐야지 하고 여기로 올라가기 시작했어요.
친구가 왜 갔죠?
어, 올라갔어요. <gasps> 누구예요?
할머니.
거의.
거인이 살고 있네.
응.
잭은 콩줄기를 타고 올라가고 또 올랐어요.
할머니.
구름을 지나자 어마어마하게 크고 높은 집이 나타났어요. 그 집 앞에는 거인 아주머니가 있었어요. 어머나, 넌 누구니? 안녕하세요, 아주머니. 저는 잭이라고 해요. 어제 저녁부터 굶어서 너무 배가 고픈데 혹시 먹을 것 좀 주시겠어요? 저런, 가엾기도 하지. 빵과 우유를 줄 테니 빨리 먹고 가렴. 우리 남편이 오면 너같이 작은 아이들을 잡아먹는단다. 잭은 아주머니와 함께 집으로 들어갔어요. 헉, 남편한테 걸리면 잡아먹힌대. 쿵쿵쿵쿵. 음식을 먹고 있는데 누군가의 발소리가 들렸어요. 이런, 남편이 왔나봐. 어서 저 안에 들어가 있으렴.
그거 뭐야?
응? 거인.
거인?
어. 아주머니는 화덕 안에 잭을 숨겨주었어요.
그, 그 아주머니가 착한
응. 아주머니는 착한 거인인가 봐. 캉캉. 사람 냄새가 난다.
얜 나쁜 거, 얜 나쁜 거인이야.
응. 나쁜 거인인가 봐. 작고 여린 어린아이 냄새가 나. 어제 먹은 아이의 냄새겠지요. 자, 아침 드세요. 식사를 마친 거인은 황금주머니를 가져와 금화를 꺼내 세기 시작했어요. 그러다 곧 드르렁 드르렁 코를 골며 잠이 들었어요. 돈 진짜 많다, 그지? 거인이 잠들자 잭은 살금살금 화덕 밖으로 나왔어요. 그리고 거인의 황금주머니 하나를 몰래 들고 재빨리 도망갔어요. 다시 콩줄기를 타고 땅으로 내려온 잭은 어머니에게 황금주머니를 보여드렸어요. 어머니, 이것 좀 보세요. 금화가 잔뜩 들어있어요. 에구머니 잭, 이 많은 금화는 어디서 생긴 거니? 깜짝 놀란 어머니에게 잭은 조금 전 있었던 일을 이야기했어요. 잭과 어머니는 한동안 이 금화로 먹을 것을 살 수 있었어요. 하지만 잭은 거인의 집이 궁금해졌어요. 그래서 다시 또 콩줄기를 타고 올라가 봤어요.
콩줄기를 타고 또 올라가니 거인 아주머니가 또 있었어요. 아주머니, 배가 고픈데 먹을 것 좀 주시겠어요? 이 녀석이 또 왔네. 남편이 알면 널 잡아먹을 거야. 그런데 네가 다녀간 이후로 황금 주머니가 하나 없어졌단다. 혹시 어떻게 된 건지 아니? 누가 가져간 거지? 얘가 가져간 거잖아.
그,
지금은 너무 배가 고파서 말할 힘이 없어요.
그거 뭐야?
어, 잭.
오이땡?
어, 잭이야, 잭.
제,
거인 아주머니는 잭에게 빵과 우유를 주었어요. 쿵쿵. 그때 거인의 발소리가 집안에 가득 울렸어요. 잭은 재빨리 화덕 안으로 숨었어요. 킁킁, 사람 냄새가 난다. 작고 여린 어린아이 냄새가 나. 거인이 주변을 두리번 두리번 살피자 잭은 심장이 콩닥콩닥 뛰었어요.
내, 여기 콩닥콩닥 뛰었죠?
어, 콩닥콩닥 뛰었어요. 자, 넘기고. 결국 아무것도 찾지 못한 채 식사를 마친 거인은 암탉 한 마리를 가져와 말했어요. 닭아, 황금알을 낳아라. 신기하게도 거인의 말에 닭이 황금알을 낳았어요. 그 모습을 지켜보던 거인은 또 코를 골며 잠이 들었어요. 잭은 거인이 깨지 않게 조심조심 다가가서 황금알을 낳는 닭을 잡아채고 잽싸게 도망쳤어요. 그리고 다시 콩줄기를 타고 정신없이 땅으로 내려왔어요. 잡아보세요. 잭은 황금알을 낳는 닭을 가져왔지만 또다시 거인의 집이 궁금해졌어요. 며칠 후 잭은 다시 콩줄기를 타고 올라갔어요. 집에 아무도 없는 틈을 타 잭은 커다란 솥 안으로 숨었어요. 쿵쾅쿵쾅. 잠시 후 거인이 아내와 함께 집으로 돌아왔어요. 킁킁, 사람 냄새가 나. 작고 여린 어린아이 냄새가 나. 우리 물건을 훔쳐간 아이가 또 왔나 봐요. 거인과 그의 아내는 책을 찾아 화덕을 샅샅이 잭을 찾아 화덕을 샅샅이 뒤졌어요. 다행히 잭이 숨어있던 솥은 열어보지 않았어요. 잭을 찾지 못한 거인은 하프를 들고 와 의자에 풀썩 앉으며 말했어요. 노래를 하거라, 하프야. 그러자 신기하게도 하프가 아름다운 노래를 부르는 거예요. 거인은 노래를 들으면서 꾸벅꾸벅 졸기 시작했어요. 거인이 깊은 잠에 빠진 것을 확인한 잭은 슬그머니 솥 밖으로 나왔어요. 그리고 살며시 다가가 하프를 들고 뛰기 시작했어요. 바로 그때 하프가 거인을 향해 소리쳤어요. 주인님, 주인님 도와주세요. 그 소리를 듣고 잠에서 깬 거인은 허겁지겁 잭의 뒤를 쫓아왔어요. 그러자 거인의 무게 때문에 콩줄기가 휘청거렸어요.
잭이 잘했어요? 못했어요?
잘했어.
잘한 거야? 거인 물건 훔쳐가도 돼?
음.
그래도 거인 물건을 마음대로 가져가는 건 나쁘지 않을까? 근데 어쨌든 가져갔대.
근데 이 사람 나쁜 사람.
어, 나쁜 거인 거는 가져가도 되는 거야? 음, 그렇구나. 잭은 콩줄기를 타고 내려오면서 다급하게 소리쳤어요.
이거 엄마.
어머니, 어머니. 어, 엄마야. 어서 도끼를 가져오세요. 어머니는 잭의 목소리에 깜짝 놀랐어요. 재빨리 도끼를 가져왔어요. 잭은 땅에 내려오자마자 도끼로 콩줄기를 세차게 내리쳤어요. 쿵! 잭을 잡으려고 쫓아오던 거인은 그만 콩줄기와 함께 땅에 떨어져서 죽고 말았대요. 높은 데서 떨어져서.
너, 아, 엄마, 아빠 여기 넘어졌죠?
음, 음, 넘어졌어요. 그래서 죽었어요. 땅에 높은 데 떨어져서. 그 후 잭은 어떻게 되었다고요? 잭은 닭이 낳은 황금알을 팔아서 부자가 되었대요. 그리고 하퍼가 들려주는 아름다운 노래를 들으며 어머니와 함께 오순도순 행복하게 살았답니다.
아빠 여기 제가 콩나무에서 넘어졌죠?
어, 네, 거인이 아이들을 잡아먹는 나쁜 거인이었기 때문에 뺏어와도 되나 봐요. 그래도 아주머니는, 거인 아줌마는 안 죽였죠?
여기 계란이야.
음, 황금알이에요.
거인 아줌마는 착한.
어, 거인 아줌마 착한 거인이니까 괜찮았는데,
어, 여기 엄마야.
여기 아저씨 거인은 어린아이들을 잡아먹는 거인이었대.
아빠 이렇게 했어.
여기 엄마.
엄마.
아빠 이게 뭐야?
어?
여기 엄마.
잭이랑 엄마.
너.
애기랑 엄마인데 이거는
어. 누가 누가 나왔나 보는 거야. 거인도 나왔고, 잭도 나왔고, 엄마도 나왔고, 할아버지도 나왔죠? 자, 여기 끝 해보세요. 안녕.
안녕.